앙코르 사랑의 메시지 갓톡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삼 장 이십사 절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오늘 사랑의 메시지는 주만 바라볼지라 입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 유다와 예루살렘이 멸망되고 성전이 파괴된 것을 슬퍼하는 다섯 개의 시 모음집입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절망적인 탄식으로 시작하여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으로 끝을 맺습니다. 그 중심에는 하나님의 무궁한 은혜와 자비에 대한 감동적인 고백이 자리잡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의 고백은 영혼의 노래입니다. 한 구절 한 구절 삶으로 써내려간 슬픈 노래입니다. 찬양 주만 바라볼지라의 작곡가 박성호 씨는 공대를 졸업하고 군대를 다녀온 후에도 어려운 가정 환경 때문에 여러 직업을 전전하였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아버지의 건강이 악화되어 버는 돈은 모두 약값으로 들어갔습니다. 내일의 희망을 찾을 수 없는 절망적인 현실이 계속되었습니다. 스물다섯 살이 되던 천구백팔십육 년 어느 날 피곤한 몸을 이끌고 집에 돌아와 자리에 누웠습니다. 그날따라 조그만 창으로 들어오는 별빛이 유난히 아름다웠습니다. 다시 일어나 무심히 기타를 들었습니다. 기타줄을 튕기다 주님이 주시는 가사와 선율을 따라 노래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의 뜻을 마음에 담고 끝까지 기다리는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소망을 찾게 하시고 행복을 만나게 하십니다. 절망의 탄식이 환호가 되어 하늘의 노래로 울려 퍼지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갓가족 여러분, 이제 작은 신음을 멈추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사랑과 긍휼의 노래를 함께 부르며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